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십일 일째고요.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정독 훈련 시간입니다. 자, 지문을 한 문장씩 분석해서 우리말로 옮기는 훈련입니다. 직접 어, 우리말로 옮기는 과정에서 굉장한 표현력이 예, 생기게 되고요. 영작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연필을 가져와서 한 문장씩 분석 해석하겠습니다. You should not watch television and eat at the same time. 여기까지 한 문장이죠. 자, 동사를 찾는 게 가장 먼저 할 일, should not watch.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죠. 조동사와 연결된 동사 원형이에요. 부정문 만들라고 not이 들어갔습니다. 자, 당신은 봐서는 안 된다. 텔레비전을. 그리고 먹어서는 안 된다. 텔레비전을 보며 먹어서는 안 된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당신은 텔레비전을 보며 동시에 먹어서는 안 된다. You just get lost in a program and cannot stop eating too much. 자, 동사가 get lost 이 부분이죠. 자, 그리고 cannot stop 이 부분이 또 동사 부분이에요. 자, 현재 시입니다. 당신은 그냥 just 그냥 잃어버려요. 그 프로그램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프로그램에 길을 잃는다 이 얘기는 프로그램에 푹 빠져버린다는 얘기죠. 그리고서 멈출 수가 없어요. 먹는 걸 too much. 너무 많이 먹는 걸 멈출 수가 없다. 예, 프로그램 속에 푹 빠져가지고 먹는 것을 너무 많이 먹는 걸 잃어버릴 수가, 너무 많이 먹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 You will eat anything, the worst things, when the television is on. 자, 동사가 will eat 이 부분이죠. 자, when절에서 동사는 is예요. 현재 시제고 미래 시제고 그렇습니다. 당신은 어떤 것에 있으면 먹어치울 거다. 먹을 거다. 아, 가장 나쁜 것들을 먹어치울 거다. 텔레비전이 켜져 있을 때. You may eat unhealthy food like cookies, snacks, and fast food. 자, 동사가 may eat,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된 거죠. 당신은 먹을지도 몰라요. 예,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자, 쿠키나 스낵이나 패스트푸드와 같은 그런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들, 이거를 먹을 수도 있어요. It is just like hanging around with the wrong friends in school. 동사가 is죠. 자, 그것은요, 뭐와 같다. 꼭 뭐와 같아요. 예, hang around with 그러면 누구누구와 어울리는 거죠. 안 좋은 친구들, 좋지 않은, 옳지 않은 친구들, 학교에서 옳지 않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 이거와 똑같다. You will do things you wouldn't do if you didn't meet them. 동사가 will do예요. 당신은 할 것이다. 어떤 것들이죠. 당신이 하지 않을 것들이에요. 만약 당신이 그들을 만나지 않는다면 하지 않을 그런 것들을 할 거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거를 한 문장씩 다시 예, 우리말로 한번 옮겨보도록 합시다.
자, 당신은 you should not watch television and eat at the same time. 이거. 당신은 당신은 텔레비전을 보며 동시에 먹어서는 안 된다. You should not watch television and eat at the same time. You just get lost in a program. 당신은 어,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 빠져 프로그램에 빠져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 프로그램에 빠져서 당신은 그저 이렇게 넣을까요? just를. 예, 당신은 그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빠져가지고 너무 많이 먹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 You just get lost in a program and cannot stop eating too much. 자, 그 다음에 당신은 you will eat anything. 당신은 어떤 것이든 어떤 것이든 최악의 것들을 예, 최악의 것들을 먹을 것이다. 텔레비전이 켜져 있을 때. 여기다 넣읍시다. 텔레비전이 켜져 있을 때 어떤 것이든 최악의 것들을 먹을 거다. You will eat anything, the worst things, when the television is on. 자, 그 다음 문장. 당신은 쿠키, 비스킷 같은 것들, 과자죠. 쿠키. 어, 그 다음에 스낵은 간식이라고 합시다. 간식. 그리고 이제 패스트푸드는 말 그대로 패스트푸드. 즉석 음식들이죠. 패스트푸드와 같은 건강에, unhealthy food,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을 수도 있다. 이렇게. 자, <clears throat> you may eat unhealthy food like cookies, snacks, and fast food. 자, 그 다음.
자, it's just like hanging around with the wrong friend in school. 자, 그것은 학교에서 좋지 않은, 좋지 않은 친구들과 어, 어울리는 것, 어울리는 것과 같다. 그것은 꼭, 이거 한번 just 들려서 그것은 꼭 학교에서 좋지 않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과 같다. It's just like hanging around with the wrong friends in school. 자, 그 다음 문장. You will do things you don't do if you didn't meet them. 당신은 어, 그들을 만나지 않으면 하지 않을 것들을 할 것이다. 예, 나쁜 친구를 만나면 물든다는 얘기죠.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해봤고요. 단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at the same time 그러면 동시에란 뜻이고요. Get lost 그러면 길을 잃다. Unhealthy 건강에 해로운, 건강하지 못한. 스낵 예, 간단한 식사, 간식 이런 걸 스낵이라고 그러죠. 패스트푸드는 말 그대로 패스트푸드, 즉석식품, 예, 정크푸드라고도 해요. 자, hang around with 뭐뭐와 어울리다, 뭐뭐와 많은 시간을 보내다. 몰려다니면서 같이 놀고 그런 거 있죠. 가정법 과거 형식은 자, if절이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이렇게 나오고 주절에 가서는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 나오고 동사 원형으로 연결이 되죠. 이거는 어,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그런 과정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